오, 어,
예! <laughs>
아, 미친, 아이.
아, 얘 어떻게 없애더라?
오! 야, 일로 들어가, 일로 들어가.
야, 맞짱가, 맞짱가. 아, 야, 맞짱 안 꺼져. 야, 나 어쩌라고, 어떡하라고.
야,
아, 야, 나 버려, 어떡해.
야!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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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아, 그래?
신발을 던져. 우와.
어, 이것도 함정이야?
오. 어? 야, 이거 그거 아니야? 버튼 아니야?
뭐야? 클리어.
클리어! <laughs> 벌써 깨면 영상 시간이.
<laughs>
나,
요다. <laughs> 졸라 웃기게 생겼네.
나 여자 한다. 나 여자 할 거야. 남자는 직진이다.
에이, 에이, 에이!
오, 어, 안 돼!
안 돼!
어, 사려?
<laughs> 안 돼!
안 돼!
살고 싶어!
너 영원히 갇혀 있어야 돼?
잘 죽어.
오! 오! 야, 버틸 수 있어, 근데.
사라지?
아니야, 그 나중에 죽어.
사라졌어?
오! 아!
으악, 너무 잔인해. 누구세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어이! <laughs> 갇혔어!
<laughs>
<laughs> 갇혔어!
잘 죽어. 살아 계시네요.
아!
야, 독극물.
뭐야, 이거! <laughs> 어! 안 퍼지지, 이거.
야, 우리 갈렸어.
안 퍼져.
예! <laughs> 이 안에 있네, 누구야?
야! <laughs> 뭔 소리야, 이거!
야, 너 독극물 걸렸는데 괜찮아?
어! 뭐야? 어? 독극물이 어디 있었어?
너 여기 이 방 들어오면서 맞았어, 너.
어?
아, 진짜? 아니, 왜 맨날 나만 죽어? 우와! 가운데, 가운데로! 최대한 살아봐.
뭐.
<laughs>
뭐, 모자이크 좀.
죽었어?
이 바보 형 있어. 어이, 안 돼, 형!
어.
어이, 어, 뭐야!
안 돼! 야!
달려. 아이고! <laughs> 아! 뭐야, 이거? 어이! 와! 완전 소우야.
달려!
안 돼!
오!
뭐야, 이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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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! 입냄새.